지호야, 연재야. <clears throat> 연재야, 지호야, 아빠예요. 아빠 지금 회사 가고 있어. 지호랑 연재랑 어제 늦게 자서 오늘은 둘 다 자고 있었어요. 아빠 나오는데, 아빠 오늘 그렇게 일찍 나온 것도 아닌데, 아빠가 오늘은 여기 계단 있는 쪽으로 가고 있어. 지호는 아빠랑 여기 계단 같이 걸어서 올라가 봤는데, 그지? 응? 아빠가 왜 이쪽으로 왔냐면, 아빠가 우리 아파트 단지에 있는 헬스장 등록하려고 저기 관리사무소 들렸어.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놓으면 뭐 한 번씩 갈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아빠가 신청해놨어. 그래서 우리 아파트 카드 있으면 갈 수 있는 거라 아빠가 가도 되고 엄마가 가도 되고 할머니가 가도 되고 해요. 정말 뭐 한 달에 한 번을 가더라도 운동을 하면 좋으니까 건강해야지. 우리 오래오래 같이 재밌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 운동이 중요하니까 아빠랑 엄마랑 할머니랑 다들 너무 관리를 못해서 우리 지호랑 연재 놀아준다고. <laughs> 그래서 운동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아빠가 일단 등록은 신청은 해놨어요. 내일부터 갈 수 있대. 내일 못 갈 거야 아마 아빠는. 네. 일찍 오면 지호랑 연재랑 놀 거고 늦으면 빨리 와서 또 내일 준비해야 되니까. 아무튼 지호랑 연재도 좀 크면서 운동을 꼭 같이 하면 좋겠어. 그래서 지호랑 연재가 크면 운동 같이 하고 싶어서 엄마랑 아빠랑 얘기도 했었어. 같이 수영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엄마가 수영을 좋아하거든. 엄마가 수영을 잘해서 아빠도 엄마랑 따라서 몇 번 갔었는데 되게 좋았거든. 그래서 지호랑 연재도 수영 배우면 엄청 재밌을 거야. 그래서 주말마다 다 같이 수영장 가서 놀고 맛있는 거 먹고 집에 오고 이러면 딱 좋을 거야. 같이 낮잠 자고, 그지? 아빠의 로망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지호는 토요일에 아빠랑 차 많이 봤잖아요, 그지? 아빠가 그 중에 사고 싶은 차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상황이 여유롭진 않아서 차를 당장 바꾸는 거는 쉽지 않겠더라고. 아빠가 예전부터 한참 계산하고 고민해봤는데 이번에도 계산을 해봤는데 하면 할 수는 있는데 굉장히 무리예요. 그래서 아빠 너무 미안하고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우리는 일단은 지금 차가 좀 작고 힘들어도 할머니까지 다 타고 힘들어도 일단은 좀 더 탑시다. 아, 미안해요. 지호가 큰 차 타고 좋아요 할 텐데 아빠가 진짜 너무 미안하더라고. 그래도 우리 시간 나면 가끔 차 보러 다니자. 아, 뭐 언제 어떻게 또 기회가 될지 모르니까 좋은 차들을 미리 봐놓으면 또 좋고 또 재밌잖아, 그지? 차 보러 가고 타보고 재밌으니까 한 번씩 가보는 거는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연재도 오빠가 차 엄청 좋아하는 것처럼 연재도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아빠가 알게 되면 우리 연재랑, 잠깐만, 우리 연재가 좋아하는 거 같이 많이 구경하러 다닐게. 같이 재밌게 놀고 구경도 하고 아빠가 연재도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. 아직 아빠 연재는 뭐를 이렇게 오빠가 차만큼 좋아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못 해주고 있어서 아빠가 벼르고 있어. 미안하기도 하고. 그래서 엄청 많이 같이 놀 거예요. 근데 오빠 때문에 연재도 차를 싫어하진 않은 것 같아. <laughs> 아빠도 차를 막 되게 좋아하고 막 관심 가지진 않는데 우리 지호랑 연재랑 태연하고 하니까 같이 놀러 다니다 보니까 좀 큰 차 좋은 차에 대한 관심이 생기더라고. 아무튼 아빠 주말에 재밌었어요. 우리 이번 주말에도 같이 재밌게 놀자. 아빠가 금요일에 민방위 훈련이 있어서 회사 안 가니까 오후에 가니까 오전에는 아빠랑 같이 벚꽃 구경 가자. 이번 주에 딱 그때 벚꽃이 좋대. 보고 토요일, 일요일도 뭐 괜찮은 데 있고 가면 되고, 일요일에는 아빠 친구 이모가 결혼한대. 그래서 거기 한번 같이 구경 갑시다. 가서 식사도 뷔페라고 하니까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자. 근데 낮잠 자고 올 수 있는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. 시간이 안 되면 아빠만 가거나 정 안 되면 상황에 따라 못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. 아빠가 아빠 친구들한테 엄마랑 지호랑 연재도 보여주고 자랑하고 싶어요. 아무튼 그건 그때 상황 보면서 생각하고, 아빠 이제 버스 타러 갈게. 저랑 연재랑 이따 봐요. 엄마 아빠, 엄마 말 할머니 말 잘 듣고 잘 놀고 밥 잘 먹고 잘 자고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놀고 있어. 안녕.